다인 씨 혹시 무변촌이라는 말 들어봤어요?
음, 무변촌이요.
네.
무변촌 어, 좀 어려운데 뭔가 없다는 뜻 같긴 한데 뭐가 없다는 걸까요?
음. 어, 바로 변호사가 없다는 말인데요.
음, 아, 네.
이 변호사 이만 명 시대에 전체 개업 변호사 가운데 팔십 퍼센트는 수도권에 그리고 팔십오 퍼센트는 서울과 광역시에 이제 편중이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법률적인 서비스를 제공받지 못하는 무변촌에 사는 분들이 많다는 의미라고 할 수 있죠.
음. 어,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국민들을 위한 제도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네.
박재성 변호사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먼저 우리나라의 법률 서비스 접근이 좀 취약한 지역이 그렇게 많았나요?
네. 그러니까 무변촌이라고 말하는 곳은 이제 변호사가 개업하지 않은 곳을 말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 이 제도가 이천십삼 년 유월 달에 이제 도입이 됐는데요.
음,
십 년 정도 됐네요.
그렇죠. 그 당시에 무변촌으로 저희가 파악한 곳이 한 이백오십여 곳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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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시, 어, 작년 기준으로는 한 천사백여 곳.
어.
그러니까
어,
아.
그만큼 참여하는 변호사 수도 많아지고 무변촌을 더욱더 확대하다 보니까 어, 그 수는 증가했고요.
네. 네. 음.
음,
충북의 경우를 좀 말씀드리면은 충북 같은 경우에는 청주, 충주, 제천, 영동 이
네네.
네.
네네.
네 곳에는 변호사들이 꽤 상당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요.
근데 여기를 제외한 다른 지역, 그리고 소규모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가 거의 없거나 어, 사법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그렇죠,
어. 음. 사각지대군요.
네.
네.
그런 곳이 상당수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이렇게 법이라는 게 우리가 살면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하나의 장치인데 이렇게 법률 서비스를 받지 못한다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것 같은데요.
음. 네. 음.
가장 큰 거는 그거죠. 그
음.
네.
답답함이고, 답답함이고 그 억울함이죠.
어,
그쵸.
네.
네.
가령 내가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그
음.
음,
돈을 돌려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건 당연한 권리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것을 요구할 수 있는 그 기간을 우린 소멸시효라고 해요.
음. 네.
아,
그 기간 내에 내가 권리를 행사하지 않으면 내가 빌려준 것도 맞고 받을 권리도 있는데 상대방은 그 행사 기간이 지났으니까 나 이제 안 갚을래 이렇게
음. 어.
오, 네.
뻔뻔하게 얘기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이 초기에 소멸시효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그 시점에 법률 상담을 받아서 어? 나한테 이런 권리가 있는데 이걸 빨리 기간을 놓치지 말아야겠구나
네.
음,
라고 상담을 받으시면은 자신의 권리를 정당하게 행사할 수 있죠.
음. 그쵸.
네.
네.
그래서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바로 오늘 우리가 알아볼 마을 변호사 아닌가 싶어요. 이름부터도 뭔가 내 편이 생긴 것 같고 든든한 것 같고 또 내 고민도 잘 들어주실 것 같고 친근하게 느껴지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까 전에 아나운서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제도가 만들어질 당시에 그 개업 변호사가 한 이만 명 정도가
음.
어, 네.
넘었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변호사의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가 그 서울, 그 수도권이랑
음.
광역시.
여섯 개 광역시에만 주로 편중돼 있었던 거예요.
네, 네. 음.
오.
그러다 보니까 지방, 특히 지방에서도 읍면동
네.
네.
이쪽에서는 당연히 법적 분쟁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사람이
음.
네네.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쵸.
그렇죠.
그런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뭔가 가깝게 가서 법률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없다.
음.
음.
이런 어떤 문제의식을 느껴서 이제 이천십삼 년 유월에 이와 같은 제도가 만들어졌는데요.
네네.
제가 이 마을 변호사로 활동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어요.
오, 네.
그런데 제가 상담을 해드리면서 느꼈던 게 어떤 문제가 잘 해결돼서
음. 네.
음.
그분이 아, 고맙다라고 느낀 것도 있었지만
네.
네네.
문제가 해결되는 걸 떠나서 내 속에 또 답답, 답답했던 거를 누군가에게 그 대상이 전문가라는 사람한테 얘기함으로써 내 체증이 좀 내려갔다.
어. 음. 네. 아.
아하.
그것만으로도 저는 그 말을 들었을 때 아, 내가 이렇게까지 내가 도움을 드렸나 싶은 그런 경우가 있었어요.
음, 정말 또 보람도 느끼고 뿌듯함도 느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 그렇다면 이제 마을 변호사 우리 지역에는 얼마나 될까 궁금합니다.
네. 음.
몇 분이나 총 계세요?
지금 우리 충북에는 한 사십여 명의 변호사가 지금 이
네네.
네.
음, 음, 재능 기부.
마을 변호사 제도에 동참해서 어, 재능 기부, 공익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네. 그러면 우리 마을 변호사는 어떤 분이구나 알고 싶을 텐데 알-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어, 가장 쉬운 방법은요. 그 읍면동 사무소가 있잖아요.
네네.
네네.
그곳에 전화를 하시면 돼요. 그러면 마을 변호사 담당 공무원이 지정돼 있거든요.
아, 네네.
네네.
그분이 전화를 받으시고 어, 저희 삼, 저희 이 지역에는 마을 변호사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이 맞습니다, 아닙니다를
어, 네.
네.
말씀해 주실 수 있고요.
네.
맞다로 하게 되면 가령 어, 저는 이제 광혜원이랑 한 세 군데 더 해가 총 네 군데를 하고
네.
어,
있는데요.
네네.
광혜원이 맞다라고 하게 되면은 네, 저희 지역에는 박재성 변호사가 지금 마을 변호사 상담, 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음.
어,
저희 사무실 연락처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네.
네.
그러면 그분이 저희 사무실로, 사무실로 직접 전화를 주시거나
네네.
네네.
아니면 궁금하신 내용을 글로 적어서
음.
오호.
그 직원분에게 전달해 주시면 직원분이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이렇게 주십니다.
어, 음.
네, 그러니까 좀 정리를 해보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또는 전화를 하시면 이제
네.
네.
마을 변호사와 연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근데 사실 도서산간 지역에는 어르신들이 좀 많이 계시고 또 외국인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말의 접근성이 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음.
맞아요.
어려움이 있지 싶어요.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어르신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전화 상담을 좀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 그러실 것
그렇다
어,
같아요.
보니까
직접 보고 얘기를 해야 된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서류도 이렇게 꺼내 보여주면서 이 계약서의 내용이 이러이러한데 라고 말씀을 해주시고 싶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원칙은 유선 상담의 원칙이에요.
아, 그래요?
아,
예, 그러니까 거리가 멀다 보니까 저도 이제 가는데 시간이 또 걸리고 그러다 보면 상담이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오. 아, 그러겠네요.
예, 예.
네네네네.
중요한 건 신속한 상담인데 그러다 보니까 유선 상담을 원칙으로 하고 정, 지금 이와 같은 경우에 그분이 직접 의사소통이 좀 어려울, 어려울 경우에는 제가 직접 면사무소로 사전에 일정을
네. 음. 네.
아하.
정해서 약속을 잡고서 그 면사무소로 제가 갑니다.
음.
아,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그 외국인 근로자라든지 뭐 다문화 가정 이분들도 그 외국인을 위한 마을 변호사제가 그냥 후속적으로 생겼어요.
네. 네. 그래요.
아하, 네.
예, 이분들은 별도로 이제 그 제도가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 통역이 필요하잖아요.
어.
이제
네.
그쵸.
제가 영어는 조금, 아주 조금 합니다만 뭐 그 가령 태국어나 중국어라든지
음.
음,
네.
베트남어는 제가 몰라요.
네네.
근데 이럴 경우에는 어, 일삼사오로 전화가 옵니다. 그럼 전화가 오면은 아, 이제 상담 원하시는구나 해서 전화를 받으면 상담사님이 곧 통역사님이세요.
어. 네.
네.
그분이 지금 어떤 가령 베트남 분이 상담을 원하시는데
네네.
어요.
지금 전화 상담 가능하실까요? 라고 하게 되면 제가
오,
어.
가능하다, 이 시간에 가능하다 했을 경우에
어.
오,
그래요.
삼자 통화로 그분이 이제
오, 그런 방법이
아.
중간에서 통역을 해주시면서
있네요.
통역을 이렇게
예, 상담을
오,
해주시는군요.
가능합니다.
오,
이야,
네.
뭔가
그렇군요.
네.
신체적으로도 언어적으로도 상담이 쉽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도 방법이 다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음. 음.
예, 맞습니다.
와, 저는 그럼 또 궁금한 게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생기는 이런 법률적인 문제들이 굉장히 많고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이 모든 사건들을 다 상담할 수 있는 건지도 궁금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일상생활을 하면서 발생하는 문제들은 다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
대표적으로 뭐 임대차 관련, 뭐 이혼, 상속,
네네. 음.
음,
네.
토지 소유권 관련해서도 문제가 될 수 있고 토지 경계와 관련해서도 많이 상담을 해주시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리고 그 밖에도 내가 어떤 형사 피해를 입었다.
네.
그럼 피해자로서 어떠어떠한 내가 조치를 하면 되겠냐, 어떻게 보상을 받을 수 있냐, 배상을 받을 수 있냐, 이런 부분.
음.
그리고 어, 최근에는 이제 외국인 분이셨는데 산재를 당하셨대요.
네.
어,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내가 어떻게 구조를 받을 수 있느냐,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뭐 아주 길게는 얘기 못했지만 적어도 그분이
아. 네.
음,
어떤 방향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어디를 가시면 되는지 그런 이제
네.
어.
길잡이 정도를 제가 이제 해드렸죠.
어, 보통 그러면 이제 상담하시면 몇 분 정도 이렇게 통화하세요?
아, 음,
전화 상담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하고요.
네.
네.
사실 저는 삼십 분 정도면 충분하지 싶었는데
아. 네, 네.
어,
전화를 안 끊으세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laughs> 맨 처음에
궁금한 게 많으시죠?
답답한 게 많으시구나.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하나를 물어보신 다음에 아, 근데 하나만 더 여쭤보면 안 돼요?
네, 네. 음.
음,
예, 여쭤보세요. 그러면 이제 또 얘기하고, 근데 얘기를 하시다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어.
네.
네네네.
이제 쭉 뒷 배경 얘기를 좀 많이 하세요.
맞아요.
아,
또,
아, 맞아요.
내가
네.
어르신들 그러시죠.
네.
이랬는데요.
어.
그 얘기를 듣는 맨 처음에는 아, 이 부분을 이제 제가 자를까 말까 했는데 안자로 제가 다 들었어요.
네네.
아,
음.
왜냐하면 그 부분 입장에서 그것도 털어놓고, 털어놔야 될 어떤
음,
맞아요.
스토리였던 거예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상담도 해주시고, 근데 우리가 가장 궁금한 것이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래서 그 마을 변호사는 비용이 얼만데, 네, 이런 생각하셨지 싶은데 상담 비용 어떻게 돼요?
어, 네, 그렇죠.
중요한 문제죠.
네, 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무료입니다.
무료로.
예.
오,
왜냐하면 어, 이게 이제 돈을, 변호사들이 돈을 벌자고 만든 제도가 아니고요.
네, 네.
오,
무변촌 지역에 계신 분들의 사법 서비스, 법률
네.
음,
서비스의 접근성을 좀 향상시켜드리고자 저희들이 도와드릴게요 하는데 도와드릴게요
음,
음, 그렇죠.
근데 돈 내세요 하는 건 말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공익적인 목적에서 만들어진 제도이기 때문에 상담
어,
음, 네.
비용은 무료입니다. 따라서 언제든지 부담 없이 그
네.
음,
마을 변호사에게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무료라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어, 이용해 봐야겠다 이런 생각하실 것 같은데 그럼 변호사님은 어느 지역 마을 변호사로 계세요?
네네. 음, 네.
그 저는 진천군 광해원면 그리고 청주시 외곽에 있는 강내면, 문의면, 옥산면 이렇게 총 네 개
어, 네.
네.
어, 네,
지역을 제가 맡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러면은 서면 작성이나 뭐 소송을 대리해주는 이런 경우도 있을까요?
음,
그 이와 관련해서는 별도로 계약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담까지만 마을 변호사의 어떤 지원을 받는 거고요.
아, 네,
네네.
그거를 넘어서서 어떤 서면 작성이라든지 직접적으로 내 소송을 좀 맡아달라, 이거는
어, 네네.
네, 아,
별도로 이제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소, 이, 어, 이 사건을 상담을 해보니까 단순히 상담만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라 소송을 진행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음,
네,
네네.
어떤 경우에는 상대방이 나한테 벌써 소송을 걸어왔다고 하면서 상담을 구하시는 경우에는 이거는 집에서 가만히 계시면 안 되는 사건이거든요.
네,
음,
법원에 내가 응소를 해야 되는 사건이에요.
네,
네네네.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음, 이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대한변협 산하의 법률구조재단이라고 있거든요.
네,
네.
그곳을 통해서 이제 지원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거나 또는 법률구조공단도 있잖아요.
음, 네네네.
네, 네,
그곳을 또 제가 안내해드리기도 합니다.
네.
어, 네,
이런 게 참 알면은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제도들도 많은데, 그리고 번- 변호사 상담을 가면 얻을 수 있는 그런 놓치지 않은 시기도 많고, 근데 이게 비용이 부담돼서 상담 비용조차 부담돼서 못하셨던 분들에게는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사실 근데 저는 변호사님들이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마을 변호사로 활동하게 되신 계기가 있다면 어떤 계기였는지
음,
음,
궁금하거든요.
어, 제가 이제 고시생 때였는데요.
네, 네,
그때 이제 공부하던 때잖아요. 자격증도 없던 때였어요.
열심히 하셨던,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어떤 분이 아, 좀 내 상담 좀 해줄 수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laughs> 네네. 네. 어,
어,
그래서 그 당시에는 누군가 나한테 물어봐 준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 이제 기뻤어요.
네,
네.
마치 어, 내가 실력이 있나?
아,
해가지고 일단 저도 네, 알겠습니다 하면서 열심히 법률서적이랑 판례를 찾아봤어요.
음,
그리고
네,
네네.
나서 제 의견과 제 해석을 이제 말씀드렸죠.
음, 음.
그분이 너무 고마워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오,
그러고 나서 제가 몇 년 뒤에 이제 합격을 해서 변호사로 개업을 했는데 개업한 고해에 그해 이제 이 마을 변호사 제도가 시, 시행이 된 거예요.
음, 음.
네네,
아, 타이밍이 또 딱 맞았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아직 제가 이제 아직은 이제 순수한 마음이 남아있던 때고, 물론 지금도 그렇지만요.
네. 음, 음, 음.
<laughs> 그런데
<laughs> 네네.
아직도 여전히
그런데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아, 그럼요.
순수하시죠?
그때 기억이 있었던 거예요.
네. 네네네.
아, 그래, 맞아. 내가 나의 어떤 이 작은 어떤 지식으로도 그분을 좀 도울 수 있겠구나.
음. 네.
누군가 무변촌에 계신 분들의 어떤
음.
네.
상담을 내가 해서
음.
음.
문제가 해결되면 좋지만 아, 해결이 안 되더라도 그분한테 어떤 상담만으로도 뭔가 도움을 줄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냥 어떻게 보면 무턱대고 지원을 해봤습니다.
음. 그러시군요. 아, 그런 계기가 있었고 마을 변호사 제도 아, 이제 우리 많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또 이용해 주시면 좋을 텐데 저 마지막으로 좀 많이 아, 관심 가져달라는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음. 네.
예, 그 마을 변호사 제도는 그 특히 무변촌 주민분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공익적 제도고요.
음. 네.
네.
부담 없이 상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저도 사실 오늘 이 방송 나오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봤어요.
음.
제가 십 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아까 맡은 네 개 지역
네.
음.
음.
좀 더 더 열심히 적극적으로 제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국민들의 법률 안전망을 위해서 만들어진 마을 변호사 제도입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 문을 똑똑 두드리셔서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박재성 변호사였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혜윤 씨 오늘 소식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누구나 꿈꾸는 바지요.
네.
그런데 이 식습관만 좀 달라져도 건강하게 수명을 십 년 더 연장할 수 있다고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이를 위해서 피해야 될 음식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네.
네, 첫 번째는 패스트푸드, 두 번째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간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가공식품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 세 가지를 피해 주시면 건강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다고 하니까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